대파 한 대를 반드시 준비해주세요. 간절한 마음으로 찾다 보면 냉장고 속 한켠에서 반드시 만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. 이런 대파는 흰대 부분과 푸른잎 부분을 나누어서 썰어주세요. 흰대 부분은 약 팔 센티미터 정도만 작게 다져서 두 스푼 정도의 양을 만들어 주시고요. 푸른잎 부분은 얇게 송송 썰어서 종이컵으로 반 컵, 스푼으로 네 스푼 정도의 양을 준비해주세요. 일 인분의 햇반 한 개 또는 찬밥 한 공기를 준비해주세요. 햇반을 준비했으면 햇반은 전자레인지에 돌릴 필요 없이 바로 믹싱볼에 옮겨 담아주세요. 계란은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. 여유가 되면 세 개 넣어주시고요. 네 개를 준비하면 부르주아 친해지고 싶어요. 여기에 소금을 넣어주세요. 소금은 맛소금이 좋겠고요. 아프지 않게 세 번만 꼬집어주세요. 이제 계란과 밥을 잘 비벼서 섞어주세요. 이렇게 미리 섞어서 볶으면 밥알 한 알 한 알이 계란에 코팅되어 고슬고슬해질 뿐 아니라 계란의 수분이 밥알 속으로 스며들어 촉촉하면서도 부드러운 볶음밥이 됩니다. 날계란과 밥을 미리 섞어 놓는 것만으로도 볶음밥은 이미 반 이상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고요. 이제 웍이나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 스푼 둘러주세요. 불을 켠 후에 얇게 송송 썰어 놓았던 대파 푸른잎 부분을 넣고 볶아주세요. 대파는 쉽게 탈 수 있으니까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해서 잘 저어가며 볶아주세요. 약 일 분 삼십 초간 볶아서 대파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대파의 양이 반으로 줄어들었을 때 미리 계란에 비벼 놓았던 밥을 넣고 볶아주세요. 처음에는 죽이 아닌가 생각이 들지만 완성된 볶음밥을 먹어보면 죽입니다. 불세기 중불에서 잘 저어가며 볶다 보면 밥알이 한 알 한 알 분리되면서 볶음밥 형태를 갖춰갈 때 천상의 맛을 보여줄 치킨 스톡을 준비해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액상도 좋고 가루 형태도 좋고요. 삼분의 이 스푼만 넣어주세요. 만약 치킨 스톡이 없으면 정말 안타깝고 아쉽고 속상하지만 양조간장 한 스푼을 대신 넣어주세요. 잘 섞으면서 약 일 분 정도를 더 고슬고슬하게 볶아주세요. 이제 작게 다져 놓았던 대파 흰대 부분을 다 넣고 약 삼십 초 정도만 더 볶아서 대파의 향과 풍미가 볶음밥에 스며들 수 있게 해주세요. 이제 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. 참기름을 고르게 잘 섞어주면 둘이 먹다 하나가 더 먹으면 싸움이 날 정도로 맛있는 대파 계란 볶음밥이 완성됩니다. 계란과 대파만 있어도 정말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대파를 넉넉하게 준비하고 밥은 날계란에 미리 비빈 후에 볶고 치킨 스톡을 넣어서 간을 맞추면 정말 맛있는 볶음밥이 만들어집니다. 간단하지만 맛있는 볶음밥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